용머리 해안으로 왔습니다.
여기는 정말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.
산방산입니다.
아니, 제주도 와갖고 제대로 하루방을 못 봤어.
용머리 해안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
얘는 하루방이 아니죠?
물이 들어와서 지금 시간은 들어갈 수가 없네요.
일단 이거 안내하실 때 여러 가지 확인하셔야겠네.
다음에 무조건 다시 와야겠습니다.
네.
<laughs>
용머리 해안에 이렇게 만조로 물이 들어와서 들어갈 수가 없어서 아쉽습니다.
자랑할 데도 없어 우리는. <laughs> 자랑도 못해.
하멜 보류기를 쓴 하멜이라고 합니다.
카메라 본인 걸로 해.
물이 빠지네. 아, 맞다.